방향으로 서운분기점 갓길 위에 소형 화물차 관련 사고 처리가 진행 중인데요. 이 뒤로는 국회대로 영등포 구청.
시마다 마이크하고 좌석을 철저히 소독하는 등 방역 준칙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자, 배철수의 음악 캠프입니다. 광고 듣겠습니다.
귀가 편한.
제가 알려줬습니다. <laughs>
그런 걸로 하죠. 네, 그렇습니다.
고마워요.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탄소년단 뷔입니다. 그 음악 캠프가 30주년이 된 걸 제가 먼저 알게 됐는데 이렇게 멤버들한테 얘기하니까 제가 선점을 못 해버렸네요. 아, 정말 오랜만에 라디오 나오니까 너무 떨리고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저는 멤버
4연타요.
같이
네, 이를 이렇게 베이스로 하고, 왜냐면 저는 멤버가 저는 왜냐면 멤버 때문에 저도 작업을 시작하게 된 케이스라서
베이스로.
그치.
멤버가 이제 작업하는 걸 보고 저도 자연스럽게 저도 스며들게 됐거든요.
나도 저렇게 해봐야 되겠다 막 이러면서.
네, 그래서 저도 막 믹스테이프 지금 작업도 하고 있고요.
네네.
처음으로 한번 그런 것도 시도도 하고 있고 그런 게 진짜 멤버들 때문에 가능했던 거라고 얘기하고 싶고, 멤버만 얘기하면 안 되니까 저는 맨 처음에 꿈이 아니 이제 가수가 너무 멋있는 직업이구나라고 생각이 들었던 건 비선배님.
그치. 좋아, 좋아.
아, 비를 보고.
이름이 좀 비슷하긴 해요.
요즘 핫하시죠.
그러네. 야, 오늘 비로
네.
와.
대동단결이 되네요.
BTS, BCS, BST, 카디비, B.
네,
MBC 뭐.
ODBC 다 나온다.
무대가 저한테는 진짜 어떻게 혼자서 이렇게 무대를 꽉꽉 이렇게 막
너무
야.
멋있게 할까.
그 처음에 깡 뮤직비디오 볼 때는 어땠어요?
깡 뮤직비디오요.
<laughs> 말 잘해야 된다.
뷔 형님 무대를 너무 좋아해요. 퍼포먼스나 이제 그런 열정이라고 해야 되죠.
그렇죠. 어떤
그 열정, 무대를 꽉꽉 채우는 모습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깡 한번 봤어요.
그렇죠. 네.
네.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게 시간이 지나서 저는 이 사람들 많이 좋아할 것 같은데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요.
네.
실제 그렇게 됐잖아요.
실제 그렇게 됐지.
그래서 네, 그랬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깜짝 스포를 하자면 곡이 3, 4분대입니다.
아, 대박이다.
야, 그거까지 알려주면 안 되지.
나도 모르는 사실.
야, 그런 거 알려주면 어떡해.
그래도 그래도
러닝 타임을 알려드려. 러닝 타임을 알려드려.
송골매 아니었냐고. 송골매였잖아.
아, 오케이.
저는 뭐 사실 너무 가벼운 거라서 저는 그냥 저를 또 다르게 표현하는
호흡 형님 뭐라고 얘기해야 돼?
예.
여기 거리가 멀게 말해. 호석이 형이라 해.
정호석 씨. 형님 하니까 좀.
본명이 정호석 씨거든요.
예.
네, 호석이 형 옷핏이 되게 좋아요.
아,
되게 되게 약간 예, 사람들이 되게
잘했죠.
알겠습니다.
되게 잘
해피하게
입어보는 거 좋아해서.
아, 이거 뷔.
네. 전 요즘 행복합니다.
아, 제일 중요하지.
네.
제일 중요한
그거만큼 중요한 게 있나?
저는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렸어요. 그냥 상황에 그냥 딱 그 상황에 딱 놓여지면서 걱정이나 뭐 공허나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그냥 그 상황에 맞게 그냥 행복거리를 소소하게라도 좀 찾으려고 해서 그냥 행복하다가 뭔가 좋더라고요.
네. 그러면 뷔의 지금 현재 상황은 인류의 행복.
그렇죠.
네.
인류의 행복.
중요하죠. 네.
제일 중요한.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 그럼요.
네. 전 요즘 행복합니다.
이 임무에 충실한데 오늘은 특별히 보이는 라디오하고 유튜브로 지금 봉춘 라디오로 생중계되고 있고 아, 실시간으로 영어 자막까지 지금.
그렇죠.
와.
동시 자막.
어이구.
자, 슈가부터 그럼 돌아가면서 한 분씩.
네.